부지런쟁이 지미네 옥상다육, 아침마다 반겨주는 작은 정화, 사랑으로 키우는 푸른 행복 함께 나눠요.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팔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 여섯 시 이십구 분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섯 시 삼십 분이 되었네요. 자, 오늘은 제가 어제는 저쪽에 창아이들, 이쪽 편의 아이들 보여드렸고, 오늘은 그 가운데 창아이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다가 하우스 안으로 <laughs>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앞에 어, 하우스 안쪽에 있는 렉선반, 어, 렉선반 입구 쪽에 있는 아이들, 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출근할게요. 요 아이 좀 보세요. 요 아이. 요 아이부터 시작해 볼게요. 얘 좀 보세요. 얘가 라우치스예요. 라우치스. 세상에나. 사, 어, 라우치스가 하우스 밖에 있었을 때, 어, 제가 이제 비 많이 오고 막 할 때 비물 안 먹이려고 요 하우스 안쪽으로 이렇게 들여놨었던 아이잖아요. 아우, 올여름 잘 견뎌내줬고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라우치스예요. 세상에나 너무 이쁘게 물들었죠? <laughs> 지금 이 계절에 이렇게 물들어 있는 라우치스 보세요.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라우치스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얘는 백봉이에요. 백봉 이 아이들도 저와 함께 몇 년차 된 아가들인데 얘들도 어, 합식해갖고 키우고 있는 아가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이제 하엽이 많이 좀 지고 있는 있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음, 어, 짧은 입장이지만 그래도 이쁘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가들이에요. 백봉. 백봉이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얘네들은 빨간 포트 아이들 여기저기서 크고 있던 아이들 한 일, 이 년 전에, 한 이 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합식해줘서, 해, 합식해갖고, 음, 하나로 이렇게 합해놨던 아이들인데 지금 잘 있습니다. 자리 잘 잡아가지고 잘 있네요. 이렇게 백봉 아이들도 보여드리고, 아, 여기서 보니까 라우치스가 정말 이뻐요. <laughs> 이쁘게 요쪽, 요쪽이 지금 비, 들이치는 비 살짝 맞았어요. 살짝. 어, 그런 상태고요. 얘는 캐롤인데 캐롤도 이 자리에서 올여름 잘 이겨내줬어요. 어, 이 아이도 얼굴이 조금 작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캐롤이에요. 캐롤도 현재 이렇게 한겨울에 이 캐롤이 빨갛게 물들, 물들잖아요. 음, 이제 다시 이뻐질 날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지금 비 오고 나서 날씨가 바람이 조금 그래도 좀 시원한 감이 좀 있네요. 그리고 얘는 베사메 무초라는 아이예요. 베사메 무초 이 아이 제가 올 봄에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식재해놨던 아가인데 얼마 전에 데려왔을 거예요. 얘도 봄까지는 아니고 오월달, 유월달? 아, 유월 십사일 맞아요. 어, 지금 분갈이 해가지고 이렇게 놨던 아가인데 요 자리에서 잘 있어줬어요. 베사메 무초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얘가 여기 생장점은 또 세, 특이하게 또 색깔이 이러, 이러네요. 자, 이쪽은 또 괜찮은데 베사메 무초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얘는 호리즌이라는 아이, 호리즌. 호리즌 요 아이도, 음, 이렇게 이쁘게 백 번 뽀샤시하게 바르고 있는 아이 호리즌, 호리즌도 현재 이렇게 이쁜 모습이고요. 얘는 노마예요. 노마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있고요. 어, 핑크 플로라, 어, 핑크 플로라라는 아이도 이렇게 쪼글쪼글합니다. 아, 목말라요, 목말라 얘도. 음, 물 줘도 요 안쪽은 지금, 음, 조리개로만 요즘에 제가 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 호수 연결까지 해서 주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현재 아이들이 요러, 요렇게 핑크 플로라 비를 맞으면 좋겠지만 다 꺼내 놓을 수가 없으니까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핑크 플로라가 요렇게 다져져 가지고 이쁜 모습이고요. 아이고야, 저희 레드베리 아이들, 아이고 초록초록 초록초록 초록하죠? <laughs> 레드베리 아이들 그래도 잘 있습니다. 잘 있고요. 얘는 스파이시 로즈라는 아이예요. 스파이시 로즈. 음, 스파이시 로즈라는 아이도 이렇게 잘 있고, 이 아이는 버건디 와인이라는 아이. 버건디 와인도 이두로 분지를 해가지고 현재 이렇게 크고 있어요. 얘가 핑크쉘 군생아가인데, 음, 핑크쉘 군생아가 이 아이 한여름에 밖에 있다가, 음, 잎장들 많이 이렇게 떨군 상태예요. 지금 새 잎장들이 조금 잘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목대는 짱짱하니까 다시 이뻐질 모습 기대해 보고요. 핑크쉘 군생아가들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자, 이 아이는 패티 로즈라는 아이, 패티 로즈. 어, 이렇게 아기 잘 키워주면서 잘 있어요. 얘도 화분이 너무 커요, 커 이제. 얘는 그레이스 켈리, 이 아이하고 패티 로즈하고 같이, 음, 입찰받아서 제가 키우고 있던 아가들인데, 얘가, 음, 만 오백 원에 입찰 받은 건데 얘도 몇 년차 됐어요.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잘 있어요, 이 아이들은. 그리고 이 아이는 카시오 적금이에요. 카시오 적금도, 음, 현재 이렇게 이제 생장점 주변에 잎장들을 살짝 오므리려고 하죠. 현재 이렇게 좀 목말라 가지고 얘도 조금 쪼글쪼글합니다. 카시오 적금 현재 이렇고요. 그리고 블링크스 블루, 어, 블링크스 블루 하우스 안쪽에 있는 아가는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얘하고 저 밖에 있는 아이하고 합식해줘야 되겠죠. 자, 그리고 레드 초코볼이라는 아이예요. 레드 초코볼. 어, 이 아이도 빨갛게 물든 모습은 제가 아직까지는 못 본 것 같아요. 현재는 이런 모습이고요. 라자가들, 라자가들 현재 이렇게 살금살금 물들어 오고, 오고 있습니다. 얘도, 얘도, 얘도. 음, 완전 연두색이었던 아이들이 라자가들이 이렇게 살짝쿵 살짝쿵, 음, 시동을 걸었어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에스피인데 이름이 없어요. 제가 매니아님 아이 화분채로 이렇게 데려왔던 아가인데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있고요. 그리고 슈가베이비 좀 보세요. 슈가베이비 아이들, 슈가베이비 아이, 아가들도 이렇게 잘 있어요. 잘 있고, 얘네 둘이는 파나메라고요. 어, 얘네, 얘네 둘이가 파나메라, 얘네 둘이가 파나, 파나메라 노란 풍선 같은 아이들이죠. 요 아이들 올 여름에 화상 입어가지고 고생을 좀 했는데 그래도 새로 나오는 잎장들 건강하게 잘 있죠. 이렇게 파나메라들, 어, 노란 풍선 아이들이랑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입니다. 잘 있어요. 잘 있어. 잘 있고, 패티로 좀 보여드렸고, 요 호박이는 잎장이 세 개가 화상 입어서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새로 나오는 잎장은 너무 귀여워요.
호박이 잘 크고 있어요. 그리고 원종 엘리베, 에, 원종 엘리자베스, 음, 원종, 원종 엘리자베스도 여기 여기 여기에 애기들 두 개 잘 키워주고 있어요. <laughs> 아가들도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에요. 원종 엘리자베스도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 레드 다이아몬드. 요 아이는 크지도 않고 지금은 또 이렇게 쪼글쪼글하고 그러네요. 음, 요 아이 입고화가 선물 받았던 아이, 아이예요. 그 아이가 지금 현재 요 화분에서 조금 더 컸었는데 지금은 현재 이런 모습입니다. 어, 레드 다이아몬드 입고화가, 입고화가 출신이고요. 자, 요 아이는 넛지라는 아이, 넛지. 넛지라는 아이도 음, 살짝 어, 손톱 끝에 빨갛게 콕콕 찍고 있는 모습 자체가 예뻐요. 넛지라는 아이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얘는 먼노예요. 먼노. 음, 귀염둥이 먼노도 잘 있고, 핑크 스텔라, 핑크 스텔라 목대 아가들 좀 보세요. 아이고야, 저렇게 애기들 빽빽하게 키워주면서 잘 있어요. 그리고 드라큘라 철화하고요. 요 아이는 이제 드라큘라 철화인데 드라큘라 어, 생얼하고 같이 있어요. 여기 생얼은 이렇게 물 들어와 있어요. 지금 음, 현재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드라큘라, 드라큘라도 보여드립니다. 얘도 살짝, 뭐 화상기가 살짝 있, 있죠. 입장 끝에. 그리고 얘는 양진 이 호, 저희 집의 양진 이 호입니다. 건강하게 잘 있죠. 얘가 저기 어 얘가 얘가 개나리, 개나리인데 여기 아이들하고 얘하고 다른 아이예요. <laughs> 한, 한 몸 아니에요. 아, 얘가, 얘가 지금 목말라서 제가 물을 줬는데도 얘가 물 반응을 못하네요. 어, 저면을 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개나리라는 아이가 지금 합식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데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얘도 핑크플로라, 핑크플로라 여기 하나 또 조그망이 하나 있고, 얘는 포토시나예요. 포토시나도 현재 이렇게 있고, 그리고 라팔마라는 아이인데 얘도 너무 예쁜 모습으로 크고 있어요. 음, 라팔마가 이렇게 입장이 음, 조금 환엽으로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입장이 조금 넓어졌어요. 이렇게 넓어진 모습이에요. 이렇게 라팔마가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얘 좀 보세요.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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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가 샬, 샬롯이에요. 샬롯. 매니아님아이 제가 화분채로 데려왔던 아가인데 한여름에도 이렇게 예쁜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샬롯. 샬롯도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여기 입장에 상처가 살짝 있죠. 아이, 그거는 애교예요. 애교. 애교로 봐주시고. 자, 오늘은 여기 렉선반의 아가들 이렇게 눈맞춤 해봤습니다. 자, 어, 어디로 갈까? 아이고, 얘로 가야 되겠지. 라우치스? 라우치스 너무 이쁘죠? 살짝 빗물 먹은 모습 자체가, 아유, 입장에 물들어있는 모습 좀 보세요. 라우치가, 라우치스가 이렇게 예뻐졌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